이 문제는 세 다항식 A, B, C에 대해서 이 다항식을 정리하는 건데, 먼저 이 다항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2b 마이너스 2c 마이너스 c 플러스 4a가 되지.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이렇게 하면 a, 그 다음에 플러스 2b 마이너스 3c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여기서 a 대신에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을 대입해주고 b 대신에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6을 대입해주고 c 대신에 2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전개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세제곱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x세제곱 플러스 12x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3이 돼. 그러면 여기서 x세제곱끼리 먼저 동량 계산을 해주면 뭐가 나오지? 얘는 마이너스 7x 세제곱이 나오지. 그 다음에 x제곱끼리 계산해주면 뭐가 나와? 여기서는 4x제곱 12x제곱이니까 얘는 16x제곱이 나오지. 그 다음에 x끼리 계산해주면 뭐가 나오지? 마이너스 x 9x니까 얘는 플러스 8x가 나오고, 상수항끼리 마지막 계산해주면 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12가 나오지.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마이너스 7x세제곱 플러스 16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지.